돈을 대체 얼마나 벌길래 그 연봉이 2,800만 원이었어요. 첫 직장을 다닌 1년 동안 5천만 원을 모았어요. 그런 걸 보면서 저는 도파민을 여기서 또 느낍니다. 안녕하세요. 토게토게입니다. 올해부터는 조금 더 새로운 콘텐츠를 많이 만들어 보려고 해요. 제가 유튜브에 첫 영상을 올린 지도 벌써 3년이 넘었다 보니까 제 유튜브 구독자분들 중에서는 이제는 취뽀하시고 회사에 다니시는 사회초년생 분들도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제 또래의 사회초년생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또 관심을 가지고 있을 만한 내용을 담아보려고 합니다. 첫 영상으로는 제 요즘 최대 관심사이기도 하고 또 여러분들이 저에 대해 궁금해하실 것 같은 내용을 받아봤어요. 바로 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먼저 돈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하려고 하면 그래도 제가 어느 정도 여러분들에게 노하우를 줄 수 있을 만한 어느 정도 신뢰가 갖춰진 인물이라는 증빙이 조금 필요할 것 같아서 먼저 저는 지금까지 약 8,500만 원의 현금을 모았습니다. 근데 제가 제목에 1억이라고 써둔 이유는 8,500이라는 숫자가 좀 딱 떨어지지 않다 보니까 안 예쁜 것도 있기도 했고, 제가 지금 전세보증금에 들어가 있는 돈이 3천만 원이 있는데 그 돈까지 합하면은 1억이 넘는 거는 맞긴 하거든요. 편의적인 차원에서 이렇게 표기를 했습니다. 이 점 먼저 참고 부탁드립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28살이라는 거는 새로 생긴 윤석열 나이 기준입니다. 저는 95년생이고요. 저는 회사를 다닌 지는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이제 3년차 정도 됐더라고요. 1억을 모았다라고 하면 가장 먼저 궁금해하실 게 돈을 대체 얼마나 벌길래? 라는 거일 것 같아요. 제 첫 직장은 공공기관이어서 연봉이 많지가 않았어요. 진짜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 연봉이 2,800만 원이었어요. <laughs> 근데 저도 서울에 나름 좋다고 하는 학교를 나왔거든요. 요즘 취업이 안 되다 보니까 최소 마지노선으로 생각해둔 연봉 기준이 3,600은 그래도 됐었는데 그것도 안 되는 2,800이 처음 연봉 계약서에 딱 써져 있었을 때 저도 정말 충격을 금치 못했죠. 첫 직장을 다닌 1년 동안 5천만 원을 모았어요. 진짜 지금 생각해보면 좀 신기하긴 한 것 같아요. 연봉 2,800인데 어떻게 그 1년 동안 5천만 원을 모았을까? 그래서 오늘은 제가 비교적 짧은 기간 동안 큰 돈을 모을 수 있었던 방법에 대해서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가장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거예요. 통장 분리. 진짜 통장 분리는 돈 모으기의 가장 기초가 되는 첫 번째 스텝인데요. 여러분들이 그 수익을 받는 통장 있잖아요. 월급 통장. 월급이 들어온 날에 그 통장이 0으로 비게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면 돈의 쓰임새, 용도에 따라서 각 통장에다가 분리해서 바로 옮겨놔야 되는 거예요. 월급 300만 원 이렇게 한 통장에다 넣어두잖아요. 그러니까 가계부를 쓰고 소비를 통제한다고 해도 이게 통제가 되지가 않아요. 저희 같은 사회초년생들한테는 큰 돈이거든요. 한 달에 다 소진할 수 없을 만큼 큰 돈인데 그 돈을 통장 분리를 안 하고 한 통장 안에다 그냥 쌓아놓고 쓰게 되면은 그 돈이 어디로 빠져나가는지 몰라요. 가계부를 써도.
이 소비 계획, 저축 계획을 세우지 못하게 돼요. 월급에 들어온 돈은 무조건 그 당일날에 돈의 용도 쓰임새에 따라서 각 통장으로 이동을 시켜놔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고 있냐면요. 월급이 들어오거든요. 오늘 제 생활비 통장 2개에다가 옮겨놔요. 2개 사용을 하는 이유는 혜택에 따라서 쓰고 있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는요, 토스뱅크에 있는 모으기 통장 기능을 사용을 해요. 토스뱅크 안에서도 용도에 따라서 계좌를 여러 개 만드는 것처럼 돈이 들어갈 구좌를 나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쇼핑에 10만 원을 넣어놔요. 의료비, 경조사비로 쓰는 돈 10만 원을 넣어놔요. 여행비 20만 원을 넣어놔요. 사업비로 50만 원을 넣어놔요. 이 모으기 통장 안에 있는 거는 일종의 제 비상금 같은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쇼핑을 이번 달에 쇼핑에 있는 10만 원을 다 썼어. 그러면은 저축 통장에서 나머지 돈을 더 가져오는 게 아니라 이 통장 안에 있는 돈에서 더 쓰려고 하거든요. 뭐 대출 이자라든가 월세, 보험비 이런 것들은 제가 따로 나가게 지정을 해둔 통장이 있어요. 그 통장에다가 한 번에 이동을 시키고요. 그 다음엔 적금으로 이동을 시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하고 계실 뭐 청년희망적금 50만 원, 그리고 청약 10만 원 이런 식으로 쓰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렇게 어떤 통장엔 얼마씩 넣어야 될지 이거를 따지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겠어요? 여러분들이 한 달에 어디 항목에 얼마를 쓰는지를 일단 먼저 알아야겠죠. 그래서 사실 돈 관리하는 것의 시작은 가계부를 쓰는 것입니다. 좀 여담을 드리자면 저는 대학교 때부터 가계부를 썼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저는 가계부를 쓰는 게 되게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제가 회사에서 뭐 성격 유형 검사 이런 거를 해보니까 저 같은 사람 유형은 가계부 쓰고 뭐 일기 쓰고 이런 게 취미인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취미를 물어보면 취미가 없다라고 대답하는 사람 유형이래요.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알게 됐어요. 아, 가계부는 다 쓰는 줄 알았는데 다 쓰는 게 아니었구나. 내가 잘 할 수 있는, 내가 좋아하는 일이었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된 거죠. 그래서 저는 지금 가계부를 어떻게 쓰고 있냐면 가계부 앱이나 뭐 엑셀이나 이런 거 필요 없고 토스나 뱅크샐러드 이런 금융 앱 같은 거 다운받으시는 거 추천해요. 마이데이터로 해서 내 자산들 다 연결시켜 놓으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통장, 계좌, 카드, 네이버 페이, 지역 화폐 이런 것까지 다 한눈에 볼 수가 있거든요. 결산 이자가 몇 원 들어왔다, 캐시백 몇십 원 들어왔다 이런 것까지 다 계산이 되고 내가 오늘 지출한 소비도 얼만지 따져볼 수가 있으니까 너무 편해요. 가계부 쓸 때 가장 불편했던 게 친구들이랑 같이 식사를 하고 돈을 나눌 때 실제로 내 통장에서 나간 돈과 내 소비로 지출 기록돼야 되는 돈이 다를 때 가계부 쓸 때 스트레스 받는 일 중에 하나였거든요. 근데 토스뱅크 이런 데서는 내 실제로 계좌에선 돈이 얼마 나갔는데 내 소비로는 얼마로만 하겠다라는 거를 지출 금액을 수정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가계부 쓸 때 너무너무 좋고 편하고, 그래서 저는 토스 앱을 깐 이후로 진짜 매일매일 토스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막 사실 금액이 바뀌는 것도 없고 막 새로 뭐를 한 것도 없는데 그냥 토스 앱에 들어가서 그냥 숫자들을 보는 게 저는 재밌더라고요. 일단 돈을 모으시겠다 하는 분들은 금융 앱을 까시고 수시로 들어가시면서 이런 앱을 보는 것 자체에 즐거움을 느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돈에 대한 생각을 더 많이 하게 되고 돈을 모으는 게 약간 도파민 중독 걸린 것처럼 계속 생각나게 되고 엄청 재밌어요. 그게 희열이 느껴지거든요. 통장 분리를 했잖아요. 월급에 또 남은 돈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남은 돈은 어떻게 하느냐? 파킹 통장에 넣어두셔야 합니다. 파킹 통장이라고 하면은 이자를 많이 주는 통장이라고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 비상금이나 목돈을 취하기 좋은 용도의 통장이에요. 그래서 입출금이 자유로우면서 비교적 금리도 꽤 높은 그런 통장을 말하거든요. 사실 저는 예전엔 어떻게 했냐면 어릴 때 만들어 놓았던 제 계좌에다가 남은 돈을 그냥 모아두고 있었거든요. 어릴 때부터 썼다 보니까 그냥 오랫동안 계속 쓰고 계신 분들 있으시잖아요. 근데 그런 통장은 대부분 금리가 없어요. 금리가 있는 통장이 있는지는 전 몰랐어요. 금리가 없거나 아주 정말 소소한 수준의 통장인 경우가 많거든요. 제가 아주 오랫동안 썼던 통장도 알고 보니까 금리가 0이라는 거예요. 제가 돈을 그렇게 좋아하고 돈에 관심이 많고 돈 버는 거를 그렇게 좋아하는데 내가 금리가 0인 통장에다가 돈을 이렇게 쌓아두고 있었구나라는 걸 깨닫게 되고 돈 모으는 곳을 당장 바꿨어요. 인터넷에 검색해보시면은 이 파킹 통장으로 쓰기 좋은 몇 가지 통장들이 나와요. 뭐 토스뱅크 같은 경우도 그렇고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도 그렇고 K뱅크도 있고. 그런데 제가 원래 쓰고 있는 삼성증권 CMA에다가 넣고 있어요. 실시간으로 이자가 붙는 게 보여요. 그래서 하루하루 돈의 액수가 조금씩 늘어나는 게 보이거든요. 그런 걸 보면서 저는 도파민을 여기서 또 느낍니다. 근데 여기서 참고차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CMA는 그 예금자 보호법에 따라서 보호가 안 돼요. 시중은행은 소위 말해서 망한다 해도 5천만 원까지는 예금자 보호를 해주거든요. 그 돈을 국가에서 책임져 준다는 뜻이에요. 근데 CMA는 은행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건 없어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파킹 통장이든 CMA든 아니면 뭐 발행어음형 CMA 이런 식으로 쓰시는 분들도 계신데 여러분들 안 쓰는 돈, 묵돈을 꼭 무조건 금리 나오는 계좌에 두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네 번째는요. 재테크를 하셔야 돼요, 여러분. 재테크, 재테크, 재테크 하셔야 돼요. 저는 제 또래분들이면 당연히 다 재테크를 하실 줄 알았거든요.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의외로 재테크를 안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은 거예요. 주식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고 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자산에 대한 목표가 있다고 하시면은 저는 재테크는 꼭 하는 걸 추천드려요. 근로소득만으로는 저희가 돈을 불리는데 한계가 있거든요. 그리고 저희가 뭐 주식이나 이런 재테크를 하지 않다 보면은 뭐 경제 돌아가는 상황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도 놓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좀 돈의 흐름을 알기 위해서라도 재테크를 하는 게 되게 좋은 습관인 것 같아요. 근데 제 친구는 또 이런 말도 하더라고요. 주식 넣어서 돈 벌었다는 사람을 본 적이 없다. 사실 저도 많이 물렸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실 주식으로 제가 막 돈을 많이 벌었다는 생각을 별로 못하고 있었어요. 저는 그냥 항상 <laughs> 계좌를 보면 항상 마이너스다 보니까. 근데 제가 작년 한 해 동안 주식으로 번 돈을 정리된 걸 봐보니까 작년 한 해 주식으로 번 돈만 한 500만 원 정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배당으로 받은 돈이 한 100만 원 정도 있었고 이렇게 해서 총 600만 원을 더 번 거죠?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남들보다 월급을 두 번 더 받았다는 거거든요. 물론 제가 주식을 잘한 건 아니에요. 사실 지금까지 플러스 된 것만 계속 팔아가지고 이렇게 연수익이 결국에는 이렇게 플러스가 된 게 맞긴 한데 어쨌든 월급을 한 번이든 두 번이든 더 받을 수 있는 셈이 되니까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일단 주식을 시작할 때 마음가짐 자체가 주식으로 막 큰 돈을 벌겠다 이게 아니라 그냥 시장 이자율보다 조금 더 벌겠다라는 가벼운 마음으로만 생각하셔도 취미로도 하기가 되게 좋은 습관이라고 생각을 해요. 주식이 어렵다고 생각하시면 그나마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ETF로 접근하셔도 좋을 것 같거든요. ETF라는 건 저희가 개별 주식에 직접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증권사들이 만든 개별 주식을 묶어놓은 이 포트폴리오 자체에다가 투자를 하는 거예요. 반도체가 오른다던데 뭐 어떤 반도체 주식 딱 하나 콕 집어서 투자를 하기에는 내가 좀 지식이 부족하다라고 하면은 반도체 ETF를 그냥 사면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관심을 갖고 재테크를 하게 되다 보면은 나중에는 좀 금리 상황에 따라서 지금은 주식을 산다든가 채권을 산다든가 금이나 달러를 산다든가 아니면 그냥 정기 예금을 둔다든가 금리를 이용해서 선택지가 많아지실 거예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 절대적 수입을 늘리셔야 됩니다. 제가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첫 직장에서 1년 일하고 퇴사를 한 후에 모은 돈이 5천만 원이랬잖아요. 연봉 2,800인데 모은 돈이 5천이 될 수 있겠어요. 당연히 월급 외 수익을 더 벌어들이는 방법밖에 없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작년 수입 출처가 되게 여러 군데가 있었어요. 지금 하고 있는 유튜브라든가 스마트 스토어, 가끔 하는 자소 첨삭이나 강연, 책 출판한 인세, 책 출판하기 전까지 얻었던 전자책 수입, 이렇게 해서 여러 군데에서 소득을 얻었거든요. 자기계발 차원에서도 되게 건강한 취미라고 생각을 해요. 좀 부담을 갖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내가 지금 당장 뭐 유튜브를 시작한다고 해봤자 수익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뭐 내가 뭐 배달 알바 몇 번 뛴다고 해서 3, 4만 원 벌고 하는데 그게 의미가 있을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뭐 이게 의외로 쌓이면 의미가 있어요. 사실 제가 유튜브가 별로 수익이 많이 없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제가 영상을 그렇게 자주 안 올리잖아요. 최근에 몇 개 뭐 쇼츠 올리긴 했지만 쇼츠는 수익이 거의 없다시피 하거든요. 그냥 0이에요, 0. 그래서 제가 한 달에 벌어들이는 유튜브 수익이 이런 말 드리기 되게 창피하지만 그래봐야 2만 원 정도밖에 안 돼요. 정말 많아봐야 3만 원? 한 달에 2만 원씩만 벌어도 1년으로 합치면 그래도 25만 원 정도 되거든요. 25만 원이 적은 돈 같지만 은근 또 적은 돈이 아닌 게 한 두 달은 식비로 쓸 수 있는 돈이에요. 두 달 동안은 밥을 공짜로 먹는 셈이 되는 거예요. 꼭 돈 때문이 아니더라도 이게 정신적으로도 되게 엄청 뿌듯하고 막 도파민이 나오고 되게 건강한 취미거든요. 제가 나중에 직장인으로서 쉽게 도전할 수 있는 부업 같은 거 좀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오늘 영상에서 좀 나중에 소개해드릴게요 라고 한 몇 가지 내용들 있잖아요. 막 금리 상황에 따라서 어떻게 투자를 하는 게 현명한지, 직장인이 할 수 있는 부업이라든가 돈 아끼는 법, 소비 줄이는 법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앞으로도 영상 통해서 차차 설명을 드릴 테니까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회초년생분들을 위한 자기계발, 성장에 대한 이야기를 더 전할 예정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계속 구독하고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